천천히 해봅시다. 어?
리스크가 클수록 보상도 큰
자, 어벤츄린과 아케론 쓰는 써보겠습니다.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야.
과연 아케론이랑 어벤츄린이랑 잘 맞을까, 시너지가? 어, 근데 쉴드가 막 엄청 많지는 않다.
조심!
어? 아, 추가 공격. 맞아.
배팅 준비.
이렇게 하면은 중첩이 가능한 쉴드.
마음껏 써.
아, 중첩이 됩니다. 볼까요? 일단 전드 스킬. 중첩이 가능한 쉴드를 준다. 필살기. 랜덤으로 블라인드 배팅을 획득하고 단일 적을 당황 상태에 빠뜨리며 목표에게 허수속성 피해를 가한다. 아군이 당황 상태의 적을 가하는 피해, 치명타 피해가 증가. 이거는 추가 공격. 오케이. 그러면은 자, 궁.
응, 장비가 추가됐어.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오.
전부 얻거나. 조심!
오호. 약간 랜덤으로 이거를 스택을 쌓는 건가 봐. 키우지도 않았으니까.
올인!
오.
아군이 우세하네요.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비가
와, 잘 나온다 그래도. 야, 이십만 나왔어, 이십만. 와우. 을랑 데려가서 할까? 그래. 이렇게 한번 써봅시다. 주공 파티 쓰고 레이시오로 하고
평범한 자의 연극을 감.
을랑
완벽한 약점 격파.
하고 궁 쓰고 바로 어벤츄린 궁도 써가지고 랜덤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
주사위는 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오, 사 스택이 채워졌어, 사 스택.
조심!
오, 오, 괜찮은데? 딜 잘 나오는데? 이렇게 좀 맞으면은 다음 턴에 어벤츄린이
배팅 준비.
어, 이거 한번 해주고
마음껏 써.
또 궁 써가지고 이거 하면 되겠네.
주사위는 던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오, 괜찮은데?
대답이 기대.
야, 쉴드 짱짱한 거 같은데?
평소랑 조심!
오, 괜찮은데?
한판 놀아보자고. 응?
빵점. 오, 쉴드가 막 엄청 강하진 않아. 게파드처럼 그런 게 아니라서 확실히. 근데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 추공 파티에서 쓸만할 것 같긴 해요. 아.